행복이란 무엇일까요? 사람들에게 행복이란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돈을 많이 버는 것, 가족이 화목한 것, 잘 먹고 잘 사는 것 등등 여러 가지 대답을 할 것입니다. 위의 것들도 중요하지만 사실 행복의 본질은 조금 다릅니다. 행복해지는 법은 사실 아주 간단합니다. 음식으로 행복감을 느끼고 싶으면 배고픔을 오래 견디면 되고, 여행, 휴식, 산책 같은 소확행으로 행복감을 느끼고 싶으면 고된 노동 같은 걸 하면 되고, 가족이나 소중한 사람들로 행복감을 느끼고 싶으면 밖에서 나에게 친절하지 않은 타인들로 인한 스트레스를 많이 겪어보면 됩니다. 세상은 항상 서로 반대되는 개념을 만들어 균형을 이루려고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빛과 어둠, 양수와 음수, 행복과 불행의 감정. 마치 동전의 양면처럼 이렇게 서로 상반되는 개념들은 세상에 동시에 존재하고 한쪽이 존재함으로써 다른 한쪽도 비로소 그 존재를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반드시 먼저 비워내야만 채울 수 있고 반드시 먼저 채워야만 비워낼 수 있는 법입니다. 행복과 불행은 세상에 반드시 동시에 같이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을 겪어야만 불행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불행을 겪어야만 행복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고통 없는 세상이라는 말은 사실 행복 없는 세상이라는 말과 같습니다. 결국 건강하고 오래 지속할 수 있는 꾸준한 행복을 얻기 위해선 힘든 노동, 배고픔, 슬픔, 각종 스트레스 등 고통과 힘든 일들도 또한 살면서 반드시 겪어봐야 합니다. 그런데 고통이나 힘든 일 같은 걸 먼저 겪지 않고도 건강한 행복을 쉽게 느끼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당연하게 누리는 건 없다는 걸 기억하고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배달 음식을 주문하고 음식이 집에 잘 도착하는 것, 마트에서 편하게 장을 볼 수 있는 것, 여름에 실내에서 시원한 에어컨 바람을 쐬고 겨울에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편하게 누리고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일들은 사실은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들어가고 또한 나의 운도 뒷받침해줘야 비로소 가능한 일들입니다. 세상에 당연한 건 없다는 걸 기억하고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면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쉽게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